여러분이 이제 막 스마트스토어로 하시려 한다면 리스크 갖지 말고 일단 그리고 나서 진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스마트스토어 개설은 완료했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어떻게 팔아야 할까요? <laughs> 우리 크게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바로 위탁 판매와 이 사입 판매입니다. 둘의 차이는 뭘까요? 자, 위탁 판매는 이제 셀러가 재고를 하나도 보유하고 있지 않고 제품을 소비자에게 판매하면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공급사에게 요청해서 공급사가 소비자에게 제품을 배송해 주는 거죠. 이 방법의 장점은 배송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소자본으로 운영할 수도 있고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어디든 업무가 가능한 거죠. 하지만 우리 가장 우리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위탁 판매자가 많다 보니 가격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마진이 정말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 반대로 사입은 공급사로부터 물품을 직접 대량 구매한 후 네, 재고를 확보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판매하는 겁니다. 즉 개인이 공급사인 동시에 판매자인 거죠. 사입 판매는 위탁 판매와 장단점이 서로 반대인 경우예요. 우리 재고를 이렇게 보유하고 있어야 하고 포장도 직접 하고 배송도 택배 운송장 붙여가면서 직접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마진율이 높기 때문에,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요즘 상당수의 셀러분들은요, 위탁 판매와 사입 판매 비율을 적절하게 섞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잘 팔리는 물건은 사입 판매 진행을 하고 안 팔리는 물건은 위탁 판매를 하는 거죠. 적당하게요. 여러분이 이제 막 스마트스토어로 하시려 한다면 리스크 갖지 말고 일단 위탁 판매로 올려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사입 판매로 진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위탁 판매를 시작하려고 마음 먹었다고 칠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아이템을 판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탁 판매 상품 등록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도매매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도매매와 도매꾹은 좀 다릅니다. 자, 도매매는 그냥 도매꾹 안에 있는 건데 그 낱개로 판매가 가능하여 위탁 판매용이고, 도매꾹은 최소 구매 수량이 있어 이거는 사입용, 가격도 조금 도매매보다 저렴합니다. 우리는 위탁 판매로 할 것이기 때문에 도매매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도매매 사업자 회원으로 반드시 우리 가입하셔야 해요. 일반 회원은 가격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이제 로그인 하셨으면 이제 판매할 아이템을 소싱합니다. 어떤 식으로 우리가 소싱을 하는지에 대한 방법들은 이쪽 위에 카드를 클릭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품을 이제 소싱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 볼게요. 저희 건데요. 이제 이제 눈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철 아이템을 대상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눈 오리 집게인데요. 이게 뭐냐면 눈이 왔을 때 눈을 뭉쳐줘서 오리 모양으로 하는 거죠. 요즘에 뭐 오리 모양, 공룡 모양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눈 오리 집게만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케이씨 인증을 받았어요. 자, 이게 눌러 보시면 일단은 여기 옵션이 이렇게 있고 가격이 이렇게 이천 원 있네요. 요 상품을 하시겠다. 그러면 이미지 여기 무료 다운 요거 한번 클릭하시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미지 다운로드 등록 방법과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동의하는 것들이 있어요. 클릭 클릭 해주시고 요 상품 이미지, 썸네일 이미지와 상세 이미지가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운 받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썸네일이 이렇게 있죠? 근데 썸네일이 다 똑같네요. 자, 압축을 풀어볼게요. 자, 받았으면 이제 상세 이미지 받아볼게요. 상세 이미지도 클릭. 자, 상세 이미지 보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이 배송은 우체국 택배로 나가고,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는 이게 있고, 두 번째 거는 이제 눈오리 집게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여기 신고 확인증 번호 있고, 쭉쭉쭉 있고, 공지사항 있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일단 다운 받아 놓으시고요. 이제 도매매에서 할 건 이제 끝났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네이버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한번 상품을 등록을 해볼 건데요. 도매꾹 도매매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야 하니까 끄지 마시고 그냥 새 탭 저처럼 이렇게 추가하셔서 스마트스토어 센터로 한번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에서 상품 관리 탭에서 상품 등록을 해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적어야 될 거를 제가 하나하나씩 짚으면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우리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카테고리예요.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카테고리와 상품이 다르면 등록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등록이 되더라도 제대로 노출이 안 돼서 판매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카테고리를 잘 모르실 경우에 이 소싱한 상품을 네이버에 그대로 검색해서 한번 보시면은 어떤 카테고리에 등록이 되었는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지금 요거 할 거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쇼핑에다 놓고 검색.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모래놀이, 역할놀이, 모래놀이가 들어가 있고요. 눈오리 집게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는 기타 스포츠 완구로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모래놀이에다 등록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기타 스포츠 완구에다 등록을 해야 될까요? 이거 판단하는 기준은요, 이렇게 그냥 full name으로 검색했을 때 모래놀이에 등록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건 모래놀이라기보다 눈오리 집게잖아요. 그래서 그냥 눈오리 집게로 검색을 딱 했더니 검색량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 상품이 이만 오천사백육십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셨을 때 이 카테고리가 분명 모래놀이에다가 많이 등록되어 있지만 이백칠십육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을 거는 모래놀이에다가도 등록을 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기타 스포츠 완구에다도 두 번 송신하는 것도 괜찮다는 거죠. 근데 일단은 가장 일반적인 기타 스포츠 완구에다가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타 스포츠 완구 딱 치면 나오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린이 제품 인증 카테고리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는 어린이 안전 인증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안전확인 신고 확인증 겸용이에요. 신고 확인증 번호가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입력을 하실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품명은요, 그대로 써도 되지만 이러면 이제 상품 노출이 어려우니까 키워드에 맞게 본인 스타일로 꾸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 자세한 우리 상품명 등록이 궁금하신 분들 여기 <laughs> 여기 위에 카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예시로 자세히 드러났어요. 그래서 일단은 상품명은 그대로 작성을 해볼게요. 화면을 분할해서 자, 이거를 그대로 등록을 할게요. 그 다음에 판매가는 여러분들이 마진을 적당히 붙이셔서 넣으시는 거예요. 만약에 한 삼십 퍼센트 넣으시겠다, 이천 원에 매입을 하시는 거니까 이천 원 곱하기 삼십 퍼센트, 그럼 이천육백 원 가정을 해볼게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그냥 넣으시면 돼요. 할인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일단 설정 안 함으로 하고요. 판매기간 당연히 설정 안 함으로 합니다. 보통 모든 제품은 과세 상품이에요. 일반적인 모든 상품은 과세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세금이 매겨지냐 안 매겨지냐 이고요. 이거 면세 상품을 하면 세금 안 나오거든요. 이게 분명히 과세 상품인데 면세 상품을 했다. 그럼 탈세예요. 자, 재고 수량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그냥 구구구구 넣을게요. 그 다음에 옵션이 있는데요. 직접 입력하기, 엑셀 일괄 등록하기 있는데요. 그냥 직접 입력으로 하실 거고요. 옵션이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요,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옵션이 막 색깔로 분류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옵션 개수명을 적절히 맞춰서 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옵션이 사이즈가 있고 색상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사이즈도 구십오, 백, 백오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고 색상도 빨강, 파랑, 녹색 선택해야 된다고 하면 이게 개수가 두 개여야 돼요. 근데 단순히 색깔만 선택한다라고 하면 한 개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옵션명에다가 컬러 이렇게 하시고요. 이 옵션 값은요, 여기 쉼표, 요 쉼표로 구분하셔야 돼요. 빨강, 쉼표, 노랑, 파랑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밑에 옵션 목록으로 적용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지금 판매 상태가 품절입니다. 우리는 품절을 풀으셔야 되잖아요. 재고 수량 넣으시면 돼요. 구십구 바뀌었죠? 판매 중으로 이렇게 가시고요. 쭉쭉쭉 내리십니다. 여기 직접 입력형이 있는데요. 나중에 저희 사이트에서 주문 제작형을 이제 공급할 생각이긴 한데 직접 입력형 할 때는 텍스트 입력하는 주문 제작형 상품에 쓰는 거고요. 지금 대부분의 상품은 직접 입력형이 아니기 때문에 설정 안 함으로 하시고요. 아까 우리 대표 이미지 받은 거 있죠? 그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습니다. 추가 이미지가 여러 개 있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이 대표 이미지 그대로 쓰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캡처를 하셔도 괜찮아요. 이거 이쁘잖아요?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해 놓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추가 이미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등록을 하실 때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미지도 괜찮겠죠? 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동영상은요, 동영상 파일이 있다라고 하면 넣어주시면 되고 없으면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동영상 가져오기 위해서 동영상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무거나 한번 넣어볼게요. 동영상이 등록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요, 이렇게 유튜브로 해놨습니다. 많은 플랫폼에서 유튜브를 오픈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 방법으로는 이거를 끌고 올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동영상을 업로드 하려면 동영상 원본 파일이 있어야겠죠. 있으시면 여기다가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요, 예전에는 피씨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모바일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에이치티엠엘로 상세 페이지를 넣을 수는 있지만 사실은 모바일에 최적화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모바일 네이버 앱에서는 이렇게 가져온 영상들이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네이버에 하실 때는 이렇게 동영상을 업로드 해주시면 모바일로 고객들이 접속하셨을 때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에이치티엠엘 작성과 있고 직접 작성이 있는데요. 스마트 에디터 뭐 한번 작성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다가 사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아까 우리 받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쭉쭉 들어가죠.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 등록 누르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하시고 나중에 여기다가 글, 그림, 글, 그림으로 쓰는 방식도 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초보 이제 시작하시는 우리 대표님들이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등록하는지 알려드리는데 포커스가 맞춰 있거든요. 등록하고요. 상품 주요 정보 탭인데요. 이 모델명과 제조사는 요 상세 페이지에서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린이 제품이거든요. 팔 세 이상인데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 제품 인증이잖아요. 어린이 제품 인증 대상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요 제품이 다운받은 거 보면 안전확인 신고 확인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전확인 누르시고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인증번호 입력을 하시면요, 인증기관과 인증상호, 인증일자가 다 뜹니다. 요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인증번호만 아시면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그냥 등록이 가능하다. 번호 누르시고 나서 인증정보 확인 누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인증기관, 한국의료시험연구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인증상호, 주식회사 반디, 인증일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검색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산지는 이거 제품은 수입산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중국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중국까지 했고요. 제품 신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빨간색 표시가 안 된 거는 필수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돼요. 미성년자 구매 당연히 가능하고요. 상품 정보 제공 곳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뭐뭐뭐 계속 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이렇게 상품 상세 참조로 전환하시면 상세 페이지에도 나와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쭉쭉 내려가 볼게요. 배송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기본 템플릿으로 놓고 일반 배송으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택배사는 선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묶음 배송 불가하겠죠, 그쵸? 왜냐면 한 곳에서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묶음 배송 불가. 상품별 배송비를 유료로 하시고 기본 배송비를 삼천 원 잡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판매사들이 보통 택배비가 삼천 원이거든요. 요즘에는 이천오백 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천오백 원 하시는데도 있고 하시면 이천오백 원을 받고 판매하실 때는 삼천 원 넣으시면 오백 원 백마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기본 배송비 그냥 삼천 원 넣으시면 되시고요. 무조건 선결제로 하셔야 돼요. 풀 선결제에 따라서 만약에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무조건 선결제로 하시고, 제주 도서상간 추가 배송비는요, 설정을 해 놓으십시오. 설정 안 하면 제주도인데 나중에 추가 요금 때문에 이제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추가 배송비는 삼천 원 넣으시고요. 제주의 도서상가는 오천 원 넣으세요. 별도 설치비는 설치한 제품이 아니니까 없음. 이제 출고지는 구매하는 도매처 넣으셔도 되고요. 이게 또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그냥 출고지는 사업장 주소지로 하시면 돼요. 반품 배송비 삼천 원 넣으시고 교환 왕복 배송비 육천 원 넣으시면 됩니다.
에이에스 사항은 이제 우리 지금 운영하시는 대표님 핸드폰 번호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추가 상품이 있으면 설정하셔도 되는데 없으면 패스하시고, 구매 혜택 조건들 같은 경우도 보면 내가 얼마나 마진이 있냐에 따라서 어떻게 할인을 주고 포인트를 줄 건지 여기서 설정하는 칸이 있습니다. 처음에 잘 모르시면 이거 안 하셔도 돼요. 검색 설정은 이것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눈 오리개 집게 딱 쳐서 잘 팔리는 리뷰가 만 육천 개나 있네요. 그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있는 거 그냥 따라 쓰세요. 제일 하단에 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태그를 직접 입력으로 놓고, 자, 최대 열 개까지 쓰셔야 되는데요. 키워드가 많이 없으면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 page title이랑 meta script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이제 검색이 되게끔 하는 건데요. 오늘은 좀 기본에 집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이제 패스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판매자 코드에 들어가셔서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 필수 사항은 아닌데 우리가 이제 도매꾹에서 이제 도매매에서 상품을 구매를 하잖아요. 막상 물건이 팔렸어. 근데 이게 도대체 어디서 사는지 몰라. 여기다 적어 놓으시면 돼요. 판매자 상품 코드에다가는요, 도매매 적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판매자 내부 코드에는 여기 상품 번호 보이시죠? 상품 번호를 여기다가 넣으시면 주문이 들어왔어. 그러면은 도매매이고 코드는 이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 코드를 검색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노출 채널은 채널명에 스마트스토어 넣어주시고요. 가격 비교 사이트 등록을 하시고 판매할 거니까 전시 중 놓으시고 다 하신 다음에 쇼핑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 자, 여기 보면은 브랜드, 제조사, 태그 여덟 건인데 더 넣으라고 합니다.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될 건데 이제 추가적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중국 오이엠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제조사는 뭐 넣기가 헷갈리시면요, 그냥 이렇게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태그, 태그가 두 개가 부족하다. 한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 이렇게 등록됐으면 다시 한번 쇼핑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 버튼. 자, 점검이 또 필요하네요. 자, 뭐가 문제일까요? 자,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하는 칸에서는 문제가 없게 떴고요. 그 다음에 아까 태그에서는, 자, 여기 보시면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말은요, 뭐냐면 네이버는 태그 사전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키워드의 이 상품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눈오리 집게는요, 눈집게, 눈덩이, 겨울 캠핑, 눈놀이 이 제품은 네이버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태그와 이 검색어와 이 상품을 매칭시켜주는 게 등록이 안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검색이 잘 안 된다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눈오리 집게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태그 사전을 반드시 맞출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관련 태그를 쓰지 않아도 이 상품명만으로도 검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맞춰주는 게 좋지만 절대 안 맞는 상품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저장. 그러면은 상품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뜨네요. 스마트스토어 상품 보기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리, 집게, 흙, 모래놀이, 바다, 갯벌, 장난감 도구 해놓으시고, 아까 제가 썸네일 이거 넣었었죠? 동영상은 임의로 하나 넣었었는데요. 이렇게 썸네일에 동영상이 이제 등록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요. 자, 여기 아까 인증번호 눌렀잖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눌렀더니 이렇게 쭉쭉쭉 뜨고 오리 제품 맞고 이렇게 뜬다는 거죠. 등록한 대로 쭉쭉쭉쭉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거를 보셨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상품이 네이버 쇼핑에 등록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 팔 일일만 남았죠? 지금 당장 제 영상 옆에 틀어놔 놓으시고 상품 요 한 가지만 한번 등록해보세요. 김기동의 자본수업과 함께라면요, 여러분의 스토어 쇼핑몰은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추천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